아내를 한번. 와. 아. 너무 짜. 1, 2, 3. 와규야? 귀여워. 스테이크. 어, 예. 머스타드 치킨. 랍스터. 오. <laughs> 계란 후라이 같이 노른자가 있네. 자, 우리 얼간이들, 아. 널린 게 금입니다. 널린 게 금. 지천의 금. 어? 자, 여기다가 한번 제가 밥을 싸서 이렇게 하면 되네. 이렇게 해서 약간 원래 김도 이렇게 밥에다 톡 찍어서 하면 딱 올라오거든요. 싹 해서 이렇게. 와, 땀이 싹 올라오네. 자, 한번 해보세요. 염분 때문에 지금 염병하게 생겼어요.
지금 보시는 분은 아이스크림인 줄 알겠어. 있어요. 있어요. 하지만 버터예요. 뭐가 두려움일까요? 이거 팔아도 돼. 응? 호 풀어서 빵. 그리고 버리고. 응? 이렇게 막 얍삽하게 이렇게 막 가운데만 팔아 먹고 겉에 버리다가 엄마가 야 이놈아 이거 다 먹어야지 올리고, 응? 비타민 C, 비타민 C가 그냥 와. 아버지 술 취해서 주무실 때 겨드랑이에 레몬을 이렇게 발라주시면 아버지가 술이 깰 거예요. 이렇게 쭉 힘을 헬스하듯이 쭉. 그 약간 상쾌한 느낌은 있긴 있어. 상쾌한 느낌. Hangover soup. 역시 코리아.